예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신나는 큐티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이번 주 큐티 말씀의 제목은 소중한 친구예요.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말씀. 아멘. 와, 여기 귀여운 양들이 있네요. 다윗은 양을 돌보는 목동이었어요. 다윗은 양들을 돌보며 수금과 비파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어느 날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이 있는 전쟁터에 가게 되었어요. 다윗은 전쟁터에서 블레셋 장군 거인 골리앗을 보았어요. 골리앗은 하나님의 군대를 욕하고 있었어요. 그것을 들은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골리앗 앞으로 나아갔지요. 다윗은 이야! 골리앗을 향해 물맷돌을 던져 골리앗을 쓰러뜨렸어요. 다윗은 왕궁에서 사울왕 앞에 나가 수금을 타며 사울왕의 아픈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어요. 다윗은 왕궁에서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을 알게 되어, 요나단을 알게 되었어요. 둘은 목동과 왕자이지만 아주 친한 친구가 되었어요. 어느 날 요나단은 사울왕이 다윗을 시기해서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요나단은 목숨을 걸고 왕으로부터 다윗을 지켜주었어요. 요나단은 자신이 왕자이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뜻을 알고 받아들였어요. 요나단과 다윗은 언제까지나 서로를 위해주는 친구가 되었어요. 예꼬들, 예꼬들에게도 다윗과 요나단처럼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는 친구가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는 것을 정말 기뻐하세요. 오늘 다윗이 어려움에 빠질 때 요나단이 다윗을 지켜주었던 것처럼 나의 친구를 사랑해요. 그리고 엄마, 아빠, 동생들, 친구들과 예꼬들이 나의 것을 나누어주고 사랑하기로 약속해요. 그럼 우리 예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